실패하는 사람의 구십구 퍼센트는 변명하는 습관이 있다. 우리는 자신이 처한 경제적 조건들에 결코 책임이 없지 않다. 잘못된 직업을 유지하는 것도, 불안정하게 사는 것도, 시간이 없는 것도, 돈을 모으지 못한 것도 다 우리 잘못이다. 모든 것이 그렇게 되도록 행동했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다. 다른 이들을 탓하거나 혹은 자신을 둘러싼 환경을 탓한다면 변화에 쓸 힘을 포기하는 것이다. 우리 자신은 모두 스스로 만든 것이다. 오직 성공한 사람들만이 그 사실을 인정한다. 넌 이제 내가 삶에서 뭘 원하는지를 분명히 안 거야. 그 방향을 향해 하루하루를 사용하거라. 초조해하지 말고 내게 주어진 역할을 하고 매일 주에 깊게 물을 준다면 내 꿈이 뿌리를 내리는 게 보일 거야. 계획이란 늘 정돈된 정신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. 내 정신이 목적과 믿음으로 가득 채워지면 가을 추수가 펼쳐질 거란다. 내가 상상할 수 없는 기회들이 나타날 거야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